네, 하겠습니다. 한동훈!
꺼져라!
한동훈!
꺼져라!
한동훈!
꺼져라!
감사합니다.
야, 우리 고소영 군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썩은 정치꾼들이 대학가를 기웃거리면은 경북대학교에서 보내준 대로 확실하게 척결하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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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엔 부산대학교에서 우리 어, 강준우 공이 지금 열차로 올라오느라 늦어서 나중에 올라오면은 이 자리에서 세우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년 대학생 아우들에게 밀려가지고 수많은 연설을 준비했지만은 그 아우들에게 물려준 이만나 양이 특별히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임한나입니다. 아, 이제 진짜 봄이 왔어요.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어, 반팔을 입고 다니는 분들이 보일 만큼 날씨가 너무 좋은데, 나라를 사랑하는 일념 하나로 이 자리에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모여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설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문성근이 할아버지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여러분, 작금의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이 맞습니까? 여러분은 정녕 이 나라가 국민들의 자유를 보장하고 헌법을 수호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는 죽었습니다. 현재 서른 번의 탄핵으로 인해 행정부는 마비 상태가 되었고 사실상 현재 무정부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입법부는 어떻습니까? 법을 제정해야 하는 집단이 범죄자 집단이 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양심을 걸고 법을 해석해야 하는 사법부는 그 역시 온갖 불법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시민의 재산권과 생명권을 지키는 것을 제일 목적으로 해야 하는, 그래서 범죄를 수사해야 하는 수사기관 역시 범죄자 카르텔이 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 탄핵 소추안 의결에서부터 대통령에게 불법 영장을 발부하는 것, 그리고 불법 체포, 불법 구속, 불법 수사, 대통령께서 나오시는 그 구속 기한을 불법으로 연기하는 것까지, 대통령께서 나오시는 이 순간까지 그 과정을 지켜보면 그 어느 것 하나 불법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 범죄, 이 거대한 범죄자 카르텔에 대해 정말 환멸이 납니다. 우리 일이삼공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망가뜨려버린, 저들이 이렇게 무너뜨려버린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정상화시켜야 하는지 정말 눈앞이 캄캄합니다. 사실상 무정부 상태에서 현재 우리가 저 거대한 범죄자 카르텔에 대하여 맞서 싸울 수 있는 세력은 바로 여기 계신 애국시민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대통령직을 걸고도 이 나라를 정상화시키기 위해 자랑스러운 우리 대통령, 대한민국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과 더불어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싸워주시는 여러분 말고는 기대할 것이 없단 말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통령직을 걸고 왜 계엄을 선포하셨습니까? 무엇을 밝히기 위해 계엄령을 선포했습니까? 부정선거 아닙니까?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기 위해 가장 빠르게 해야 하는 것이 부정선거를 밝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까까까까까!
짜짜!
여러분, 선관위 서버, 서버를 깔려면요, 이 정도 목소리가
그게
제 목소리 들리시죠? 제 목소리를 능가하도록 크게 외쳐주십시오. 까까까까까!
까까까까!
까까까까까!
까까까까!
네, 음악 주세요.
못 가!
부정선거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 까까까까까! 부정선거 투표하! 선관위 서버! 부정선거 투표하! 선관위 서버! 부정선거 투표하! 선관위 서버! 부정선거 투표하! 선관위 더 큰 소리로! 부정선거 투표하!
부정선거 투표해! 선관위 서버! 부정선거 투표해! 선관위 서버! 부정선거 투표해! 선관위 서버! 부정선거 투표해! 선관위 서버!
아이,
부정선거 투표해!
아이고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이만나 화나니까 무섭죠? 예. 이만나 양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조금 전에 얘기했던 우리 부산대학교 대표 강준수, 강준우 군이 지금 지하철까지 밀렸는데 억지로 억지로 해치고 부산에서 직행으로 올라왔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박수!
잘 들리십니까? 잘 들리십니까?
잘 들립니다. 큰 박수, 박수가 적단 얘기요.
반갑습니다. 여기 저를, 저를 기다리고 여기 통제 모두 따, 따라주신 여러분들에게 모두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부산대학교 시국선언을 마치고 여기까지 올라온 강준우라고 합니다.
아!
저는 제 미래를 위해 제 직업을 무엇으로 해야 하는, 해야 할지 고민하는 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취직 준비를 하며 현생을 살다가 탄핵 정국을 맞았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왜 관심을 가지게 되었냐? 정치에 원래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면접 날이 계엄 다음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엄이 연기가 되었습니다. 너무 짜증났습니다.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지금 계엄을 했어야만 했나? 찾아봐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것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언론은 거짓말을 쏟아내고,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증언들은 헌법에, 언론에서 하는 말들과 완전히 상반된 말들을, 언론에선 다루지 않는 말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되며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그래서 계몽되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
제가 두렵지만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제 꿈 때문입니다. 제 꿈은 좋은 남편이 되는 것이고 좋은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야, 진짜!
근데 정말 나라가 망국 직전의 상황에 이르렀지 않습니까? 저는 조용히 하고 있을 수 없습니다. 저는 제 꿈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앞으로 사랑하게 될 사람들을 민주당, 선관위, 헌법재판소, 공산당의 카르텔 아래 지내게 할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아싸 호라차!
그렇기에 이미 벌어진 일들은 모두 받아들이고 앞으로 제가 할 수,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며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냈으면 하는 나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차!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을 이어서 가겠습니다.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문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언론들은 곽종근, 홍장원의 일치된 증언들을 반복적으로 노출시키며 진실을 뒤덮는 파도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법치주의의 근간이, 법치주의는 계엄의 의도가 얼마나 선한지와 상관없이 법을 어기는 것이 법치주의의 근간이기 때문에 저는 아쉽게도 대통령이 탄핵돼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지켜볼수록 아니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었습니다. 이번 탄핵은 위협, 위법 행위들에 의해 쌓은 티에프 연구관들의 졸속 심판이었습니다. 사 차 변론에서 김용현 국방부 장관의 헌재에서 증언, 오 차 변론에서 여인형 수방사령관의 체포 지시에 대한 증언, 홍장원 국정원 제일 처장 체포 명단에 대한 메모, 육 차 변론에서 곽종근 특전사령관의 현재에서 증언, 팔 차 변론에서 조태용 국정원장의 증언들이 언론에서는 말들과 전부 다른, 언론에서는 하지 않는 말들을 하고 있는 걸 보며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왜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확인도 되지 않은 가짜뉴스를 처벌할 법안이 없습니까? 현생이 바쁜 직장인, 일반인들은 제 친구들은 퇴근하면 일곱 시, 밥 먹고 청소하면 아홉 시, 운동하면 열 시, 씻고 오면 열한 시가 되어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알기 위해선 뉴스의 헤드라인을 간단히 확인하는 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은 가짜뉴스를 쏟아내는 언론들을 처벌할 법이 없냐는 말입니까?
없다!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바보 상자는 가정집의 티비가 아닙니다. 모두 네고시 언론들의 가짜뉴스입니다.
맞습니다. 가짜뉴스!
공수처의 불법 영장, 영장 기각 은폐, 불법 구속, 불법 납치, 국회 위증 등 불법 행위는 물론이거니와 이를 묵인한 서부지법, 부정선거 증명을 힘으로 찍어 누른 선관위원, 선관위원장 대법관들, 북한 지령문을 따르는 민노총, 육이오 유엔 참전 용사들을 사유하지 못해 죽은 자로 모욕한 문형배, 육이오는 미국이 일으키고 민중을 학살했다는 거짓 정보를 퍼뜨린 인민노련 수장의 망은역, 헌법학 권위자 허영 교수님도 지적한 열 가지 위법행위, 내란으로 엮겠다며 양심 선언을 강요한 박선원, 김병주, 선관위의 의혹을 제기하면 처벌하겠, 처벌하겠다는 법안을 만드는 민주당, 권한대행을 패싱하고 이 와중에 시진핑을 만들어간 국회의원, 국회의장 우원식, 그리고 이를 돕는 공산당 로펌 에이케이비, 그리고 마지막 이 모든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주도한 씨씨피, 이 모든 이들을 우리는 끝까지 기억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외쳤던 모든 거짓 뉴스, 모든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이번 내란 공작을 일으킨 사람들의 명단을 읊을, 읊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웃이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곽종근!
아웃!
홍장원!
아웃!
김병주!
아웃!
박건배!
아웃!
선관위!
아웃!
문형배!
아웃!
민주당!
아웃!
박선원!
아웃!
그리고 마지막 헌법재판소!
아웃!
헌법재판소는 국민의 분노가 두렵지 않은가? 선관위 민주당 공수처의 모든 위법행위를 뒤집어쓰는 멍청하고 미련한 선택을 하지 않을 마지막 기회가 남았다. 가로가 되어 대한민국의 영원한 죄인으로 기록되고 싶지 않다면 당장 위법행위 덩어리 탄핵소추안을 각하하라!
각하라!
각하하라!
각하라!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준우 군, 이야, 열차에서 올라오면서 더 연구를 많이 했는데 기가 막히게 잘하죠? 예, 우리 청년들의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계엄령을 처음에는 아니라고 생각했다가 보니까 나라가 저렇게 위태롭다는 계몽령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요번엔 무서운 아이돌 시간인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노래 못하고 구호만 한번 외치고 들어가. 예, 노래할 시간이 안 됩니다. 구호!
자, 어, 여러분들 지금까지 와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탄핵 각하라.
자, 우리 함께 탄핵 각하를 외쳐보겠습니다. 자, 탄핵!
각하! 탄핵! 탄핵! 탄핵 각하!
탄핵 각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돌 노래 같이 한번 해야 되는데 시간이 워낙 부족합니다. 자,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옥중서신을 변호인단이 낭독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국방부 장관 변호인단 김영현 장관을 대신해서 광화문 자유 애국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연일 투쟁에 얼마나 힘드십니까? 장관께서 우리 자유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존경과 사랑을 전해드리라 신신당부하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장관께서는 세 가지 구호를 외쳐달라 요청했습니다. 첫 번째, 헌법재판소 안에서 악질, 악당, 문형배 일당, 이미선, 정계선과 싸우고 있는 재판관들을 응원해달라 하셨습니다. 이름을 부르면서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정형식 힘내라!
김복형 힘내라!
힘내라!
조한창 힘내라!
힘내라!
김형도 힘내라!
힘내라!
그리고 또 장관께서는 이 모든 불법 행위가 대한민국의 주권을 빼앗아가는 여론조작, 선거조작, 카르텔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카르텔을 해체해야 됩니다. 구호외치겠습니다. 여론조작, 선거조작, 카르텔을 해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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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하자!
해체하자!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런 여론조작, 선거조작, 카르텔과 부합하여 국민 주권을 훔치려는 종중, 종북, 매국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 자들을 척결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종중, 종북, 매국 세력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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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우리가 힘을 합쳐서 빼앗긴 주권을 되찾아오자고 말씀하셨습니다. 빼앗긴 주권을 즉각 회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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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대한민국 만세!
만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옥중에서 김용현 배상!
네, 김용현 장관에게 큰 박수 함성으로 격려해 주십시오. 예, 정말 옥중에서도 꿋꿋하게 잘 살고 있는 김용현 장관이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함성호초 시작! 자, 이번에는 안보시민단체 공동대표 박홍범 회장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필수! 광화문의 일천만 애국시민 여러분, 전국의 대학생 여러분, 전국의 이공삼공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냈습니다. 마지막까지 투쟁을 하셔서 각하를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헌재는 더 이상 눈치를 보지 말고 탄핵 결정을 내려라!
내려라!
탄핵 각하가 기정사실화된 상황에서 더불당의 억지에 끌려다니는 것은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현재는 정치적 고려를 중단하고 법과 원칙에 입각 각하 결정을 내려라!
내려라!
탄핵은 법적 근거가 없는 정치적 파쇼였습니다. 이제 현재는 더 이상 머물거릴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헌재는 즉각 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총리 탄핵을 각하하라!
각하라!
각하하라!
각하라!
좌익 더불당은 헌재를 겁박하고 국가기관을 협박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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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범 이재명과 박찬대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반헌법적 행태를 중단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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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상목 권한대행은 더불당의 압력에 굴하지 마라!
굴하지 마라!
굴하지 마라!
굴하지 마라!
더 이상 자유대한민국 국민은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기 탄핵 각하하라!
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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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재는 즉각 윤석열 대통령과 한석규 총리 탄핵을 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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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하라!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여러분들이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까지 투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박웅범 회장의 피 끓는 호소였습니다. 큰 함성 한번 시다!
필승!
자, 이번에는 부산의 김성진 교수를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할 말이 많지만 딱 하나입니다. 이들이 사기 탄핵을 했으면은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이 있습니다.
예, 이놈!
여기에 모든 것들은 천대엽에 맞춰져 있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구호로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 네. 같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뒷부분부터 따라해 주십시오. 내란 조작 사기 탄핵 닥치고 각하기야.
각하라! 기각하라!
각하기가 각하기가
각하기가 각하기가!
법대로 하라 법대로.
법대로 하라! 법대로!
이한반란 법대로 처단하라.
처단하라!
팔 대 영 줄탄핵이 내란이다. 내란정당 더불당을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내란죄 탄핵 공작의 주범 박선원 홍장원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재명 한동훈의 이한반란 광화문 혁명문이 진압한다.
기각한다!
진압한다.
기각한다!
멸공
예, 감사합니다. 큰 박수 해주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리 유혁기 회장님 나와서 선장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올려주세요. 자, 예.
우리는 이겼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자, 국민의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유대한민국 지켜주리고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자, 국민의 명령이다.
헌재는 탄핵소추 각하하라.
각하라!
헌법에 군림하는 국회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하국회사 선관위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반란 집단 공수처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대로는 안 된다. 정대를 개편하라.
개편하라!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시간이 좀 쫓기다 보니까 좀 그랬습니다. 다 같이 우리 전광훈 의장님과 함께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부대 차렷! 애국 국민께 대하여 경례! 예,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바로 우양 up! 앞으로 갓!
앞으로 갈 때는 꼭 마이크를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휴, 오늘 또 엄청나게 왔어요. 이제 세상은 여러분 편에 섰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이 작당질하는 이런 시대는 우리 세상에서 끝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자유통일당의 시간은 우리 임수인 청년 최고위원이 직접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방송은 종료하겠습니다.